와우, K-KIDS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와우 K-KIDS 시즌2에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나는 키키 언니야.
우린 와우 K 키즈야.
와!
와! 자, 이제 우리 오늘도 신나는 캠핑을 떠나볼까?
우리 캠핑장에서 술래잡기 하는 건 어때?
숨바꼭질도 재밌을 것 같아. 산이나 숲은 숨을 곳도 많고 말이야. 찾기도 더 어려울 것 같아.
아니, 좋은 생각 같지 않아. 산이나 숲에서 뛰어다니는 일은 정말 위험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갈 수도 있고 말이야.
맞아. 생각해보니 산에는 아무래도 돌도 많고 움푹 패인 곳도 많아서 넘어질 위험이 더 큰 것 같아. 도시처럼 잘 포장되어 있지 않은 곳도 많으니 바닥을 잘 살피면서 걸어 다녀야 할 것 같아.
그러게. 가끔 낭떠러지도 있고 해충들도 많으니 캠핑장에서 멀리 떨어지는 것도 위험할 것 같다.
거기다 밤에는 도시랑은 다르게 정말 어둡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서 놀다 밤이 오면 정말 무서울 거야.
또 어른들이 우리를 찾기도 더 어려울 거고.
또 캠핑장은 보통 병원이랑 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 친구들이 뛰어다니다가 다치지 않도록 더 주의해야 해.
일단 나는 구급상자를 챙겨왔어. 상처에 바르는 연고랑 붕대, 소화제랑 두통약도 챙겨왔어.
맞아. 다치거나 아프지 않은 게 최고지만 혹시 모르니까 구급상자를 챙겨가는 건 꼭 필요한 것 같아.
평소에 챙겨 먹어야 하는 약이 있다면 그것도 빼먹지 말아야겠어.
난 휴대용 랜턴을 챙겨왔어. 어두워졌을 때 안전하게 이동해야 하니까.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 준비했는데? 자, 그럼 우리 이제 와우케이키즈 시즌2 신나는 캠핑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자. 와우!
K-퀴즈 출발!
K키즈 출발!
함께 문제를 풀며 재미있게 지식을 쌓는 와우케이 퀴즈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와!
자, 이쪽은 정답을 발표해줄 정답 요정 선우야.
전단요정 선우입니다. 와!
우선 오늘 퀴즈의 주제를 정해야 하는데 어떤 친구가 골라볼까?
저요, 저요.
그러면 먼저 몸풀기로 상식 퀴즈를 내볼게. 정답을 아는 친구는 정답 하고 외치기. 자, 세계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나라는?
정답.
응, 하준이가 말해볼까?
중국 인구가 엄청 많으니까 면적도 넓지 않을까?
아니야. 참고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는 인도야. 사실 중국이랑 거의 비슷하기는 해.
정답! 미국! 예전에 가족들이랑 여행 갔었는데 엄청나게 컸어.
아니야. 미국은 세 번째로 면적이 넓은 나라야.
아, 생각났다. 정답! 러시아!
맞았어. 러시아가 세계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나라야. 무려 1,700만 제곱킬로미터로 한국 국토의 170배 이상이라고 해. 굉장하지?
우와, 정말 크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국토 면적은 작지만 정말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
맞아. 그러면 오늘 정답을 맞춘 준섭 친구가 퀴즈 주제 번호를 골라줄래?
4번 고를게.
좋았어. 4번 뒤에 숨겨진 퀴즈 주제를 보여주세요. 이번 주 와우케이 퀴즈의 주제는 바로바로 위인이야. 우리 친구들 위인이 뭔지 다들 잘 알고 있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본받을 만한 훌륭한 인물을 위인이라고 알고 있어.
맞아. 살면서 좋은 일을 하거나 뛰어난 일을 해서 역사에 이름 남긴 사람 아니야?
두 친구 얘기 모두 맞았어. 클 위, 사람인을 사용한 단어로 훌륭하고 뛰어난 사람을 뜻해. 우리 친구들은 좋아하는 위인 있어?
나는 과학에 관심이 많다 보니 장영실 선생님을 정말 존경해. 조선시대 때 발명한 수평기와 간판은 교통과 통신을 개선해서 현대 기술에도 좋은 영향을 주신 분이야.
나는 베토벤을 정말 존경해. 베토벤 음악은 정말 멋있어. 그리고 청력을 잃어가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집중해, 더 집중해 곡들을 써낸 이야기도 정말 감동적이야.
위인들에 대해 공부하고 위인들을 닮기 위해 노력하는 건 정말 좋은 일이야. 자, 그럼 이제 퀴즈 시작할게. 정답을 앞에 있는 화이트보드에 적어주면 돼. 알겠지?
네!
자, 첫 번째 문제는 OX 퀴즈야. 맞으면 O, 틀리면 X를 적어주면 돼. 첫 번째 문제는 우리 준섭이가 읽어줄까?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은 어린 시절 말을 배운 것이 느렸고 집중력도 떨어져 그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그를 문제아라고 지적했다. 이 이야기는 맞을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를 적어줘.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정답 요정님, 정답 발표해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예!
아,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과학자로 손꼽히는 아인슈타인이 어린 시절 문제아로 평가받았다니 정말 놀랍다. 어릴 때부터 모범생이었을 것 같은데 의외야.
맞아. 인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아인슈타인도 시작은 더디고 다른 사람들보다 독특했다고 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좀 시끄러웠던 아이지만 그 다양한 호기심이 위대한 과학자가 되는데 영향을 줬던 것 같아.
또 어릴 땐 난폭한 기질이 있어서 음악가인 어머니가 바이올린을 배우게 했는데 처음엔 정말 싫어하다가 나중엔 죽음이란 모차르트 음악을 듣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음악에 푹 빠졌다고 해.
아인슈타인은 모차르트 음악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해. 그때부터 그는 눈에 보이는 세계보다 그 뒤에 감춰져서 눈에 보이지 않는 진리에 호기심을 느꼈대.
그렇게 주변에서 손가락질을 받는 동안에도 포기하지 않고 항상 따뜻한 말로 격려해 주신 부모님이 계셔서 현재의 자신이 있을 수 있다고 아인슈타인이 말했대.
아인슈타인의 생애는 참 많은 걸 느끼고 생각하게 하는 것 같아. 자, 그럼 다음 문제는 우리 시우리가 읽어줄까?
백의의 천사라 불리는 이분은 간호학교를 설립하고 간호 전문 서적을 씀으로써 간호사라는 직업을 전문 직업으로 성장시키는 업적을 남기고 병상과 병원의 위생을 확립시키는 데 공헌했습니다. 이분은 누구일지 정답을 적어주세요.
힌트 좀 주면 안 될까?
이분의 초성은 니은, 히읗, 티귿, 기역, 이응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정답 요정님, 정답 발표해주세요.
정답은 나이팅게일입니다. 예!
조금 어려웠지? 나이팅게일에 대해서 더 아는 친구 있어?
나이팅게일은 어린 시절 아픈 사람을 잘 돌봐주고 가난한 환자를 잘 보살피고 아픈 동물들까지도 잘 지나치지 않았대.
나이팅게일은 간호사가 되고 크림 전쟁에 군 간호사로 가게 됐는데 야전병원에 심각한 위생 상태를 보고 영국의 지원을 받아 청소 세탁 등을 지시해 위생적으로 환경을 바꿨대. 그 후에
영국 부상자 사망률이 눈에 띄게 감소됐다고 해.
와, 정말 잘 알고 있구나. 잘했어. 그럼 이제 드디어 마지막 문제야. 마지막 문제 시유리가 읽어줄래?
덴마크의 동화작가이자 소설가로 지금까지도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사랑받는 작품 미운 오리 새끼, 엄지공주, 성년파리 소녀, 인어공주 등을 쓴 작가, 이분은 누구일까요? 1번 셰익스피어, 2번 안데르센, 3번 나폴레옹. 정답을 적어주세요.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정답 요정님, 정답 발표해주세요.
정답은 2번 안데르센입니다.
키키 언니도 안데르센 작가의 작품을 정말 좋아해.
안데르센 작품들은 가난했던 본인의 환경을 입힌 작품들이 많대. 그때 받은 상처가 문학으로 표현됐다고 해.
그래서 그런지 더 마음 아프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많아.
맞아. 정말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꼭 한 번씩 읽어봤으면 좋겠어. 자, 그럼 오늘 우리 와우케이 퀴즈 위인편에서 가장 많은 문제를 맞춘 친구는 누구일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준섭 친구 축하해. 모든 문제를 맞췄어.
와!
비결이 뭔지 궁금해.
위인전을 많이 읽은 게 비결인 것 같아. 나도 훌륭한 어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
준섭이의 비결 역시 독서였어. 우리 친구들도 휴대폰은 잠시 내려놓고 책 한 권 읽는 건 어떨까? 자, 그럼 오늘 풀어본 퀴즈 다시 한번 기억해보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
우리 친구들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두근두근.
앙케이트 와!
두근두근 앙케이트 이번 시간 주제는 바로 상처가 되는 말 편이야. 들었을 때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오랫동안 상처가 되는 말들엔 뭐가 있을까? 알아두면 내가 상처받는 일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일도 줄어들 거야.
나는 엄마가 누나랑 비교할 때 제일 속상해. 누나는 혼자서도 다 하는데 넌 왜 아직도 못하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나도 노력하고 있는데 몰라주는 것 같아서 속상해.
비교하는 말이 앙케이트 5위를 차지했어. 맞아. 다른 사람을 본받고 더 잘하길 바라는 마음도 이해는 하지만, 비교당하는 일은 정말 속상한 일이야.
맞아. 나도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다른 친구랑 비교하면서 혼내시면 더 창피하기도 하고 상처받게 되는 것 같아.
나는 친구들이 나한테 다들 잘하는데 왜 너만 못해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 나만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서 속상했어.
맞아, 누구나 강점이 있는데 한 가지 표현하고 비교하는 거 가끔씩 억울하기도 해. 한 명의 개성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
나는 전에 선생님이 다른 아이와 비교를 하셨는데 친구는 속상해하고 나는 눈치 보였어.
나는 친구가 한번 나한테 이 돼지야 라고 한 적이 있는데 아무리 장난이라고 해도 진짜 상처받았어.
외모를 비하하는 말이 앙케이트 2위였어. 우리 친구들 대부분이 친근감을 표시하거나 웃음을 주기 위한 농담으로 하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자.
맞아. 아무리 장난이어도 더 눈치 보이고 내 자신이 낮아지는 것 같아.
난 같이 든 친구들이 웃을 때 너무 자존심 상해. 그 뒤로 별명으로 부른 적도 있었는데 진짜 힘들었어.
친구나 부모님이 하는 말보다 또 사실 나를 잘 찾아보지 않고 대충 대답할 때 진짜 속상해 무시당하는 것 같거든.
앙케이트 4위는 어, 아니, 몰라 등의 단답형이나 네가 알아서 해, 나중에 얘기해 같이 관심을 주지 않은 대답이라고 해. 물론 정말로 바쁘거나 상황이 안 좋을 순 있지만 상대방을 보면서 꼭 얘기해줘야 할 것 같아.
나도 예전에 용기 내서 어떤 친구한테 먼저 말을 걸었는데 눈도 안 보고 단답형으로 대충 대답해서 상처받았어. 아, 내가 싫구나 하고선.
그 친구도 쑥스러워해서 그랬던 거 아닐까? 나도 가끔씩 덜 친한 친구는 쑥스러워서 잘 못 쳐다보고는 괜히 오해하지 않게 눈을 보면서 말해야겠어.
좋은 생각이다. 말하는 내용만큼이나 말하는 표정도 중요한 것 같아. 인상을 찌푸리거나 자꾸 한숨을 쉬며 얘기하면 상대방에게 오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나도 예전에 친구들이랑 놀다가 친구가 물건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 근데 친구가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라고 했을 때 상처받았어. 물론 그날 내가 놀자고 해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 내 탓이라고 생각도 있긴 했는데 좀 억울했어.
책임을 떠넘기거나 나를 탓하는 말이 앙케이트 1위를 차지했어. 맞아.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다른 사람을 탓하는 건 정말 좋지 않아.
난 동생이랑 둘이 같이 있을 때 동생이 넘어져서 다쳤는데 아빠가 내 잘못이라고 해서 슬펐어. 동생이 다친 것도 속상한데 혼나기까지 해서 마음이 아팠어.
나는 달리기를 잘 못하는데 운동회 때 우리 반 아이들이 나 때문에 진 거라고 그랬어. 너무 미안하고 속상해서 집에 가서 울었어.
정말 속상했겠다. 맞아. 내가 노력한 일에 대해 원망을 듣는다는 건 정말 속상한 일이야. 어떤 일이든 분명 한 사람만의 책임은 아닐 때가 많으니까 말이야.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3위 다 같이 볼까? 3위는 너랑 같이 안 놀아 같이 밀어내거나 따돌리는 말이었어. 정말 마음 아픈 말이다.
나는 예전에 제일 친했던 친구가 이제 나랑 안 논다고 해서 정말 상처받았어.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말로 풀고 싶은데 그냥 안 놀겠다니까 답답했어.
나도 저번에 유치원에서 친구들이 기차놀이를 하는데 같이 놀자고 갔는데 친구 한 명이 나랑 같이 놀기 싫다고 해서 진짜 슬펐어.
물론 내가 친구를 서운하게 한 건 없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친구를 따돌리는 건 정말 나쁜 일이야. 오해나 다툼이 있었다면 대화로 풀어보도록 하자. 오늘은 상처가 되는 말에 대해서 알아봤어. 친구들, 말 한마디는 다른 친구를 기쁘게 할 수도 있지만 아주 큰 상처를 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말 한마디 한마디 언제나 신중해야 된다는 걸 배웠다. 그치?
네! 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앙케이트로 다시 만나자.
안녕!
생각을 모으면 복잡한 고민도 고민영 되는 고민영 상담소를 찾아온 친구들을 환영해. 와!
고민영 상담소에 찾아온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와!
환영해. 오늘 무슨 고민이 있어서 왔는지 말해줄래?
안녕. 나는 요즘 휴대폰 중독된 것 같아서 고민이야. 게임을 하는 것도 좋고 SNS나 너튜브를 보는 것도 재미있어. 그래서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잠깐 휴대폰을 못할 때 너무 불안하고 다른 일엔 잘 집중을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맞아. 요즘 정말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바로 이 휴대폰 중독인 것 같아. 휴대폰과 거리두기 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
요즘 정말 우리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 역시도 휴대폰 중독이 정말 심한 것 같아. 버스나 지하철, 심지어 거리에서도 사람들이 다 휴대폰만 보고 있어서 정말 위험해 보일 때가 많아.
일단은 스스로의 심각성을 알아보는 게 제일 먼저일 것 같아. 얼마나 자주, 어떤 목적으로 휴대폰을 사용했는지 기록하는 거야. 난 내가 하루에 7시간도 넘게 휴대폰을 쓴다는 걸 알고 정말 놀랐어. 시간이 아깝다고 느꼈어.
맞아. 본인이 얼마나 오랫동안 휴대폰을 사용하고 있는지 알면 더 빨리 벗어나고 싶을 거야. 그 다음엔 휴대폰 사용을 줄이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면 좋을 것 같아.
예를 들면 하루에 2시간만 사용하기, 잠들기 전 1시간은 휴대폰을 안 보기, 밥 먹는 동안은 휴대폰을 방에 두고 오기 같은 목표 말이지. 좋은 생각이다.
맞아. 갑자기 오늘부터 휴대폰을 사용하지 말자라고 극단적으로 바꾸기보다는 조금씩 사용량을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 적응할 시간도 필요하고.
사실 나도 고민 친구처럼 처음엔 휴대폰이 없으면 너무 불안했어. 요즘은 사용 시간을 정해놓고 하고 있어. 물론 처음엔 계속 시계만 보고 숨까지 답답했었는데 그래도 요즘은 꽤 많이 적응했어.
나는 일부러 시간을 정해놓고 집 앞 공원에서 운동을 해. 줄넘기도 하고 달리기도 하는데 그때만큼은 휴대폰을 가방에서 꺼내지 않아. 그나마 눈을 쉬게 해주는 느낌이야.
맞아. 잠시라도 관심사를 다른 데로 돌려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예를 들면 그림을 그린다던가 공예 같은 손으로 만드는 취미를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요즘 하루에 1시간 책 읽기를 하고 있는데 적어도 그동안은 휴대폰에서 벗어나서 다른 곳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 물론 지식도 쌓이고 말이야.
필요하지 않은 알림은 끄고 중요한 알림만 받도록 하는 것도 좋아. 알림이 울릴 때마다 휴대폰을 보면 계속 보고 싶어지거든. 무음으로 해두거나 불필요한 알람을 꺼보는 것도 추천해.
난 요즘 휴대폰으로 시간을 보내다 보니 가족들이나 친구들의 사이가 좀 멀어졌다고 느껴. 친구들이랑도 만나서 대화하기보단 SNS에 메시지로 소통하다 보니 좀 멀어진 느낌이야.
밖에서 친구들이랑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직접 얼굴 보고 목소리나 표정에서 감정을 읽어내는 건 정말 중요한 사회적 소통이니까.
현재 휴대폰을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 먼저 인식하고 계획을 짜서 사용 시간을 줄이는 거.
그리고 또 다양한 활동과 만남을 통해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려보는 거. 이게 지금까지 나온 의견이야. 고민 친구 생각은 어때?
좋은 의견들인 것 같아. 바로 집에 가서 하나씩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
당연히 휴대폰 사용 시간을 줄이면 너무 좋은 일이지만 휴대폰 사용을 오래 하면 왜 안 좋은지, 줄이면 뭐가 좋은지를 더 인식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래야 줄이고자 하는 의지가 더 커질 테니까.
좋은 생각이다. 그럼 휴대폰 중독의 단점부터 얘기해보자. 휴대폰을 계속 보고 있으면 시야가 좁아져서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커져. 휴대폰의 밝은 화면은 수면을 방해하고 잠들기 전 사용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대. 잘 자야 하루가 상쾌한데 말이야.
식사 중 휴대폰을 사용하면 음식 섭취에 대한 인지를 방해해서 폭식이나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해.
장시간 휴대폰을 사용하면 거북목, 허리디스크, 목디스크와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대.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의 경우 휴대폰 중독은 학습 능력과 인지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대.
뿐만 아니라 시력 저하도 오고 정신적으로 우울증, 불안증을 일으키기도 한대. 정말 한시라도 빨리 휴대폰 중독에서 벗어나야 할 것 같아.
반대로 휴대폰 중독에서 벗어나면 스트레스도 줄고 건강도 지킬 수 있으니 우리도 의지를 갖고 노력해보자.
어때? 빨리 휴대폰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더 생겼지?
응. 이전엔 그냥 엄마에게 혼나지 않기 위해 휴대폰을 덜 사용했다면 이젠 정말 내 건강을 위해 휴대폰을 줄여야겠다고 느꼈어. 도와줘서 고마워.
휴대폰 사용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기기 사용 시간을 줄이는 것을 넘어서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우리 친구들도 휴대폰 잠시 내려놓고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때?
좋아.
우리 친구들 앞으로 고민이 생기면 고민영 상담소로 언제든 와. 기다리고 있을게. 그럼 오늘도 고민 다음 주에 만나.
영! 안녕!
생각이 안 나요.
맞아, 아무, 아니.
초성 힌트 부탁해요.
관심을 돌려보는 거. 아.